여러분, 집 근처 홈플러스 가보셨어요? 텅 빈 진열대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물건이 없어서가 아니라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두 달째 월급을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 유통업계 삼 위, 한때 일 위까지 올랐던 그 홈플러스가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이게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장바구니, 일자리, 그리고 지역 경제 전체를 흔드는 거대한 위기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진행되고 있는 홈플러스 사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힘이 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홈플러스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먼저 가장 눈에 보이는 문제부터 시작해보죠. 요즘 홈플러스 매장 가보시면 진열대가 휑한 곳들이 많아요. 특정 브랜드가 통째로 사라진 코너도 있고요. 이게 재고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거든요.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현금이 바닥나기 시작했어요. 회사 금고에 돈이 없으니까 납품 업체들한테 물건값을 제때 못 준 상황이 온 거예요. 여러분이 가게 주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거래처가 물건값을 두세 달째 안 주면 계속 물건 보내주시겠어요? 당연히 안 보내죠. 납품 업체들도 마찬가지예요. 홈플러스가 법정 관리에 들어갔다는 뉴스를 보는 순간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요구한 게 있어요. 선납금 달라, 보증금 내놔라, 결제 조건 바꿔라, 이런 식으로 안전장치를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홈플러스 입장에선 그러니 돈이 없으니까 조건을 맞출 수가 없었고, 결국 납품업체들이 하나 둘씩 물건 공급을 줄이거나 아예 끊어버린 겁니다. 실제로 일부 카테고리는 납품률이 일 년 전에 절반도 안 되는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과거에 빙그레나 매일유업 같은 큰 식품회사들도 홈플러스와 거래 조건 때문에 갈등을 빚으면서 납품을 중단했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게 더 광범위하게, 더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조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홈플러스의 현금이 부족하니까 납품대금 지급이 늦어지거나 조건이 나빠지고요. 그러면 업체들이 납품을 축소하거나 중단하죠. 그 결과 매장에 물건이 없어지는 겁니다. 악순환이에요. 이 악순환의 출발점은 결국 현금, 그러니까 유동성 위기거든요. 회사가 돈을 못 구하니까 모든 게 꼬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직원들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홈플러스 직원들 월급이 제대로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분할 지급이었어요. 이번 달 급여는 두 번에 나눠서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월급이 분할로 나온다는 건 회사가 진짜 위험하다는 신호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월 상황이 더 악화됐어요. 일월 이십일일에 지급되어야 할 급여가 아예 안 나온 겁니다. 홈플러스 창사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에요. 한 달도 아니고 두 달째 제대로 된 급여를 못 받고 있는 직원들이 생긴 거죠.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매달 나가는 대출 이자, 아이들 학원비, 관리비, 통신비 이런 게 다 카드 자동이체로 빠져나가잖아요. 그런데 월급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 연체가 시작되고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생활 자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실제로 홈플러스 직원들이 지금 그런 상황에 내몰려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하도급 물류센터 협력업체 직원들도 월급을 못 받는 게 있었거든요. 홈플러스가 물류센터 운영하는 협력업체에 도급비를 못 줘서 그 업체가 직원들한테 급여를 못 준 거예요. 간접 임금 체불이죠. 그게 이제는 정규직 직원들한테까지 번진 겁니다. 그럼 회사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홈플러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법원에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어요. 쉽게 말하면 법정 관리에 들어간 거죠. 빚이 너무 많아서 정상적으로 경영할 수가 없으니까 법원의 도움을 받아서 회사를 살려보겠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채권단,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 은행들이 개입하게 됩니다. 채권단은 홈플러스한테 구조 혁신안을 요구해요. 점포 정리해라, 인력 줄여라, 비용 구조 바꿔라, 이런 식으로요. 문제는 이 구조 혁신안을 실행하려면 노조의 동의가 필요한데 여기서 실타래가 꼬인 거예요. 회사 측 설명에 따르면 일월 급여가 연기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채권단이 요구하는 구조혁신안에 대한 노조 동의 같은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아서 긴급 운영 자금 집행이 지연됐다는 거죠. 금융기관에서 돈을 풀어주려면 이 회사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는데 노사 합의가 안 되니까 돈을 못 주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 결과 급여는 물론이고 납품대금 같은 필수 지출이 줄줄이 밀리게 된 겁니다. 자금난과 협의 지연이라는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터진 거거든요. 그럼 노조는 왜 합의를 안 하는 걸까요? 여기서 이야기가 더 복잡해집니다. 홈플러스에는 크게 두 개의 노조가 있어요. 하나는 홈플러스 일반 노조이고 다른 하나는 마트산업 노조 홈플러스 지부예요. 이 두 노조의 입장이 완전히 갈라져 있거든요. 일반 노조 쪽은 현실적인 입장이에요. 지금 회생 절차가 십 개월 넘게 이어지는 동안 상황이 더 나빠지고 급여도 안 나오는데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 이런 기조죠. 법원이나 채권단이 요구하는 회생 계획안에 조건부로라도 동의해서 자금 투입을 받고 급여부터 정상화시키는 게 급선무라고 보는 거예요. 점포 매각이나 폐점, 인력 구조조정 같은 고통스러운 조치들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마트산업 노조 쪽은 강경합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임금 교섭 과정에서 회사가 매각하고 폐점하고 노조를 탄압한다고 강하게 비판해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아예 임금교섭 결렬을 선언하고 투쟁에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나온 회생안이나 구조혁신안에 대해서도 이건 지속 가능성이 없다, 사실상 청산 준비다 라며 반대하고 있어요. 특히 여점포를 폐점하면 일자리가 사라지고 지역 경제가 타격을 받으니까 정부가 개입해서 공적 해결책을 내놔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공적 자금을 투입하거나 공기업이 인수하는 방식으로요.
결국 노조 내부에서도 갈등이 생긴 거예요. 임금이라도 받고 일자리라도 지키기 위해 회생안을 받아들이자는 쪽과 노동자만 희생시키는 청산형 구조조정은 절대 안 되는 쪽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이걸 노노 갈등이라고 부르는데 같은 직장 동료들끼리 입장이 갈라져서 싸우는 상황이 된 겁니다. 회사는 망해가고 있고 노조는 분열돼 있고 채권단은 합의가 안 되니까 돈을 안 주고 그 사이에 직원들은 월급을 못 받고 납품업체는 물건을 안 주는 거예요. 과거를 돌아보면 이 갈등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홈플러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미 임금교섭에서 문제가 많았어요. 매각과 폐점 문제, 노조 탄압 의혹까지 겹치면서 회사와 노조 사이에 불신이 쌓였거든요. 그 불신이 지금 회생 절차에서 폭발한 거예요. 노조 입장에서는 회사를 믿을 수 없다는 거고 회사 입장에서는 빨리 합의해야 살 수 있다는 건데 서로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소비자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대응은 구매처를 분산하는 거예요. 홈플러스만 믿고 장을 보던 분들은 당분간 다른 곳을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물건이 계속 없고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르는 마트를 계속 이용하는 건 불편하니까요. 다행히 대안은 많습니다. 일단 국내 대형마트로는 이마트가 있죠. 전통적으로 일 위 사업자고 직영점이나 노브랜드 같은 자체 브랜드도 잘 갖춰져 있어요. 온라인 배송 인프라도 안정적이고요. 롯데마트도 있습니다. 홈플러스가 점포를 줄이면서 이마트랑 롯데마트 이강 체제로 재편되고 있는 중이에요. 특히 지방 중소도시에는 롯데마트가 대안으로 많이 남아있어요. 코스트코도 괜찮은 선택이에요. 연회비를 내야 하지만 대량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가격 경쟁력이 있거든요. 특히 수입식품이나 가공식품 쪽에서 강점이 있어요. 다만 점포수가 적어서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에 온라인을 빼놓을 수 없죠. 쿠팡 로켓 배송은 신선식품이나 생필품까지 다 커버하고 있고 가격도 홈플러스 수준이거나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수도권에서는 새벽 배송, 당일송 인프라가 정말 잘 깔려 있어서 편리하거든요. 네이버 장보기나 에스에스지닷컴, 롯데온 같은 플랫폼도 좋습니다. 이런 곳들은 지역별로 여러 마트나 백화점, 식품관까지 다 연결해 놓았기 때문에 홈플러스에서 못 찾던 브랜드를 다른 마트 재고로 채울 수 있어요. 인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마트, 롯데마트, 롯데이마트, 쿠팡이나 에스에스지닷컴을 조합하시면 홈플러스에서 사던 물건들을 거의 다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요. 홈플러스의 물건 끊김 현상은 단순한 재고 관리 문제가 아니라 회생 절차로 인한 심각한 유동성 위기 때문이에요. 회사에 현금이 없으니까 납품 업체들이 물건을 안 주는 거고 그게 매장 결품으로 이어지는 거죠. 두 달째 월급 미지급 사태는 자금난과 함께 채권단이 요구하는 구조조정안에 대한 노조 동의가 지연되면서 운영자금 집행이 막힌 결과예요. 돈도 없는데 합의도 안 되니까 은행에서 돈을 안 주는 거고 그 결과 급여도 납품 대금도 다 밀리는 악순환이 생긴 겁니다.
노조 갈등은 단순히 의견 차이가 아니라 생존 전략에 대한 근본적인 노선 차이예요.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회사를 살려야 한다는 쪽과 노동자만 희생시키는 구조조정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쪽이 충돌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는 과거부터 쌓인 불신과 갈등이 깔려 있어요. 임금 문제, 노조 탄압 의혹까지 겹치면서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분간 홈플러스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른 대형마트나 온라인 채널로 구매처를 분산해두는 게 현실적인 방어 전략입니다. 물건이 계속 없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을 고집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이마트, 롯데마트, 코스트코, 쿠팡, 에스에스지닷컴 같은 대안들이 충분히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미 옮겨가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홈플러스 직원이시거나 납품업체 관계자시라면 상황이 다르죠. 개인적으로 취할 수 있는 생존 전략을 고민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직을 준비하든 법적 대응을 고려하든 재무 안전장치를 마련해두든 뭔가 액션을 취해야 할 때거든요. 체불 임금에 대해서는 노동청에 진정을 넣을 수 있고 법원의 회생 절차에서도 임금 채권은 우선 변제 대상이에요. 하지만 회사가 정말 청산되면 얼마나 받을 있을지는 미지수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대비를 해두셔야 합니다. 납품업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받지 못한 대금이 쌓여 있다면 회생 절차에 채권 신고를 해놓으셔야 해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납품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판단도 빨리 내리셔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 냉정하게 회수 가능성을 따져보고 결정하는 게 맞거든요. 회사가 살아날 가능성이 보이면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도 있지만 청산될 가능성이 크다면 더 이상의 손실 막는 게 우선이죠. 이 모든 상황을 보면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큰 기업이라고 해서 절대 안전한 건 아니라는 거죠. 홈플러스는 한때 한국 유통업계 일 위였던 회사예요. 삼성 테스코 시절에는 정말 승승장구했거든요. 그런 회사도 경영 악화와 자금난이 겹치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유통업은 현금 흐름이 생명인데 그게 막히는 수처럼 모든 게 무너지는 거예요. 앞으로 홈플러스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회생에 성공할 수도 있고 일부 점포만 남기고 대부분 정리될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청산될 수도 있어요. 그건 앞으로 채권단과 법원, 노조와 회사가 어떤 합의를 이뤄내느냐에 달려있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직원들이 월급을 못 받고 있고 납품업체들이 돈을 못 받고 있고 소비자들은 물건을 못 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홈플러스가 살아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이미 끝난 회사라고 보시나요? 정부가 개입해서 공적 자금을 투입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시장에 맡겨야 할까요? 노조의 강경 대응이 정당하고 보시나요? 아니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문제는 단순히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입장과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복잡한 문제거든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궁금합니다.